친한 형님 중에 니는 이 집을 안 가고 무슨 짬뽕을 소개한다 그러냐, 자기 생각에는 여기가 1등이다. 야, 진하다 진하다 뭐 그런 이야기 뭐 어디가 함부로 하지 마이씨. <laughs> 안녕하세요, 심뽕입니다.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몇 번 왔었는데 항상 브레이크 타임이라서 못 먹고 갔었거든요. 제가 예전에 먹었을 때는 정말 진하고 뻑뻑하고 걸쭉하고의 어떤 대명사하면 이 집도 포함이 되는 집이었는데 그 이후로 후기를 좀 보니까 전 같지 않다 뭐 그런 이야기도 있더라고요. 대구하면 짬뽕, 짬뽕하면 심뽕. 따라오세요. 가시죠. 가게 내부 모습입니다. 옛날 느낌 그대로 있고 이 안쪽에는 좀 바꿨어요.
네. 혼자세요? 예. 네, 들어가세요.
여기 지붕 한번 보세요. 지붕. <laughs> 여기는 완전 옛날 지붕 그대로고 저기 안쪽이 이제 신식으로 좀 바뀌었어요. 오랜만이야. 딱 보시면은 국물이 완전히 그냥 뭐 갈 게 없습니다. 제가 좋아하는 뻑뻑하고 걸쭉하고 진하고, 특별히 이런 아주 걸쭉하고 진한 짬뽕집들에 가면 느껴지는 후추 향이 강하거나 그렇진 않습니다. 요거는 오징어 보이고요. 홍합 살짝 있고 고기. 그럼 여기는 메뉴가 볶음밥 이런 거, 뭐 탕수육 이런 거 없습니다. 짬뽕, 짜장면, 짬뽕밥 세 가지 메뉴밖에 없어요. 일단 지금 짬뽕 먹어보니까 옛날 진흥반점 생각도 나고, 옛날 대구 짬뽕 하면 어르신들이 말씀하시는 아주 진한 국물에서 막 뭔가 가루 같은 게 살짝살짝 씹히는 느낌? 그런 짬뽕이에요. 시청하시는 분들이 누군지 계속 물으시던데 앞에 여자분 궁금하다고 <laughs> 와이프랑 다니냐 뭐 그러시던데 아니고요. 저희 카메라 감독님이십니다. 저 도와주시는 분이 몇 분 계신데 그 중에 한 분이시고, 이도 카메라 욕심이 조금 있으셔가지고 얼굴 나오긴 좀 곤란한데, 예, 소리라도 나가고 있습니다. 한입 하세요. 맛봐주시고 솔직하게 이야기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응? 맛있다. 약간 좀 뭔지 알죠? 니글니글한 느낌. 맛있다. 고기. 이게 무슨 향이지? 무슨 향 나는데? 이모 여기 짜장면에 무슨 향 나는 거 이거 무슨 향이에요?
계피향 날 때.
아, 계피. 이게 짜장면이지. 그냥 계피란 말을 들으면 거부감이 좀 생기고 그렇잖아요. 전혀 그렇진 않아요. 근데 뭔가 옅은 끝에 무슨 뭐지? 하는 그런 향 같은 게 있거든요. 근데 그게 조화로워요. 그냥 뭔지 궁금할 뿐.
그래서 나는 빵 같은 빵 같은 데서 먹을 때 나는 향이.
빵? 빵 먹을 때 나는 향? 이게 어떠냐면은 짜장이 딱 면을 삼키고 나면 소스가 혀를 마지막에 한 번 더 싹 감아줘요. 이렇게 고소하게. 혀를 한번 이렇게 싹 감아줘. 싹 덮어줘. 그리고 싹. <laughs> 고시하다. 맛있습니다. 진짜 이 맛 아이가 짜장면은. 이거는 그냥 밥을 비벼 먹고 싶은 그 느낌보다 그냥 소스를 퍼먹고 싶은. 와, 짜장면 이렇게 먹고 맛있다 느낌 드는 거는 오랜만입니다. 정말 고소해요, 끝까지. 근데 이게 고소한 게 확 이게 아니고 은은하게 고소하게 끝까지 쫙. 어우, 양 많아. 사실 오늘 이것 때문에 왔거든요. 분명히 별로라 할 겁니다. 자극적인 걸 안 좋아하기 때문에. 와, 이거 짬뽕 딱 처음에 먹으면 느낌이 고기 먹는 것 같아. 숯불에 뭘 구운 거를 딱 먹을 때 느는 그 무슨 향 있죠. 고기를 숯에 구웠을 때 느껴지는 그런 뭔가 확 그 느낌이 확 들어요. 친한 형님 중에 니는 이 집을 안 가고 무슨 짬뽕을 소개한다 그러냐. 자기 생각에는 여기가 1등이다. 여기를 안 가고는 짬뽕을 논하지 마라. 그렇게 이야기를 한 형님이 계셨거든요. 진짜 이 진한 국물, 진하다고 해서 다 똑같으냐? 다르거든요. 여기가 1등이다 하신 분의 말씀도 충분히 납득이 되는. 불향이 그냥 깔려 있어요. 그냥 녹아져 있다 해야 되나? 불향이 먹으면 막 불향이다 이런 느낌이 강하게 들기보단 그냥 이 자체가 불향이다 그런 느낌. 진짜 진하고 뻑뻑하고 걸쭉하고.
잘 보고 싶네.
아, 예, 고맙습니다. 아, 구독자님이시구나. 야채도 있고 뭐 오징어도 있고 있는데 같이 씹으면 더 담백해지고 고소해집니다. 실감이 되십니까? 이게 어느 정도로 뻑뻑한지. 마치 혈관이 막힐 것 같은. <laughs> 이 집은 진짜 이 맛에 중독되잖아요. 다른 짬뽕 못 먹습니다. 이 맛에 중독되면. 몽학 이런 집하고는 또 맛이 달라요. 밥 한 덩어리 쓱 나가. 바로 이 맛 아이가. 고기도 은근히 많이 씹힌다. 딱. 단맛이 많이 안 나는데도 땡기는 맛. 아유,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야, 진하다 진하다 뭐 그런 이야기 뭐 어디가 함부로 하지 마이스. <laughs> 정말 진하고 은은한 분량에 뻑뻑하고 걸쭉한 짬뽕 드시고 싶은 분은 여기 한번 와서 드셔보시고, 아, 짜장면은 항상 말씀드리죠. 같은 배에서 태어난 형제 자매도 뭐다? 입맛은 다르다. 입맛은 뭐다? 개인 취향이다. 저는 또 내일 맛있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대한민국 넘버원 채널 자칭 대구무대에서 심뽕이었습니다. <laughs> 바이바이. 고맙습니다.